멍청하고 빌어먹을 마약쟁이 아이디어로 성공한 브랜드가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답게 벨기에 최대급 맥주 브랜드와 협업한 패션 브랜드기도 하고요. 반대로 그 누구보다 진지한 일치미폰의 일본 장인 정신, 가방 브랜드와도 손을 잡기도 했죠. 맥도날드와 애플뮤직, 데스노트를 끌어안더니 요시다 포터와 폴로 랄프로렌, 마르세데스 벤츠까지 건드리는 이 브랜드. 여러분은 이 로고만 봐도 어느 브랜드인지 바로 아실 겁니다. 이 브랜드는 자신들이 협업한 브랜드를 누가 욕하면 똑같이, 아니 더 저급한 욕으로 반격해줍니다. 그것도 공식 계정으로요. 심지어 자신들이 쌓아온 저급한 어록을 책으로 만들어 archiving해 두기도 했죠. 어느 정도로 저급하냐고요? 지큐의 표현을 빌리면 교활하고 불손한 유머가 딱이고, 대표의 말로는 멍청하고 빌어먹을 마약쟁이 아이디어쯤 되겠습니다. 웹사이트의 제품 설명 문구란에 돈은 별로 없지만 만약 돈이 많다면 엘리 굴딩을 죽이고 대마초를 피울 텐데 같은 문구를 적어놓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상하죠? 어떻게 이렇게 위험한 농담이 왜 팔라스에게선 브랜드의 무기가 될 수 있었을까요? 비열하고 저급한 유머를 브랜딩으로 바꿔버린 사람들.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 팔라스는 어떻게 저급한 농담으로 팔라스 제국을 만들 수 있었는가? 팔라스의 씨이오 레브 탄주는 런던 남부에서 자랐습니다. 아버지는 터키 출신의 전직 프로축구 선수였고 어머니는 가족이 운영하는 레스토랑에서 일했습니다. 이 배경을 알면 팔라스의 의류가 왜 이렇게 투박하고 직설적인지 이해가 조금 쉬워지실 겁니다. 팔라스에는 구십 년대 영국에 대한 향수가 가득하거든요. 예를 들면 당시 유행하던 알약류 엑스터시, 마스비씨를 연상시키는 그래픽부터 터미네이터 같은 당시 영화 포스터 컨텐츠들이 끝없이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그는 늘 열두 시간씩 다리 아래서 친구들과 스케이트보드를 탔고요. 그들은 한때 워털루에 있는 빵집이 쓰러져가는 연립주택에 같이 살았는데 월세 백 파운드, 한화 약 십칠만 원짜리 집이었습니다. 그들 스스로 그 집을 궁전이라고 불렀는데 궁전이라는 별명은 이 젊은이들의 아이러니와 자부심이 담긴 별명이었습니다. 정말 엉망진창이었어요. 완전 쓰레기장이었죠. 그는 그렇게 회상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팔라스의 창립 멤버들과 어릴 적부터 보드를 타고 약물도 하며 브랜드의 미래를 이야기했다 합니다. 브랜드가 만들어지기 한참 전부터 브랜드 이름 자체는 정해진 운명 같은 것이었겠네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바로 마음이 통했어요. 몇 년 동안 함께 환각버섯도 먹고 그랬죠. 그러다 어느 날 레브가 자기 브랜드를 시작하는데 팔라스라고 하고 싶대요. 저한테 그래픽 디자인을 해달라고 부탁하더라고요. 그렇게 간단하게 일이 진행됐죠. 팔라스의 로고 제작자 퍼거스 퍼셀의 말에 따르면요. 그렇게 팔라스의 유명한 로고 트라이퍼그는 탄생하였습니다. 그들은 무모했고 전문가 집단도 아니었습니다. 사실 디자이너는 없어요. 우리 중 누구도 패션 관련 교육을 받은 적이 없죠. 물론 이곳은 마케팅 부서도 홍보 부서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그의 취향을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모두 이십 년 동안 서로 알고 지냈어요.
사업을 시작하기 전부터 절친이었고 지금도 함께 일하고 있죠. 외부인은 전혀 없다는 게 참 신기한 일이에요. 게다가 대부분 대학도 안 나왔다는 것도 흥미로운 점이죠. 팔라스는 십육 년이 지난 지금도 패션 하우스라기보다는 친구들끼리 모인 집단에 가깝습니다. 주류에서 벗어나 친구들과 함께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돈까지 버는 것, 우리 모두 마음속에 있던 십 대 시절의 꿈이겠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디자이너도 없고 경험도 없이 어떻게 패션 에디터, 백만장자, 래퍼, 길거리 십 대 스케이터까지 모두가 가지고 싶어 줄 서게 만드는 엄청난 하이프의 의류 브랜드를 만들 수 있었을까요? 뉴욕에는 슈프림이 있고 런던에는 팔라스가 있습니다. 물론 공구 년도 이후부터 말입니다. 그 전까지 스트리트 스케이트보드 세상은 온통 슈프림의 제국이었습니다. 팔라스가 나타나기 전까지니 단순 계산으로 무려 십사 년 동안이나 그랬겠군요. 탄주도 어릴 때부터 슈프림 의류를 가지고 싶어 침을 흘리던 skater boy였을 뿐이었습니다. 실업급여를 받으면 그 돈을 그대로 들고 도버 스트리트로 달려가 슈프림 티를 사는 그런 사람이요. 그런 그는 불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영국에도 이렇게 큰 스케이트보드 씬이 있고 대단한 보더 선수들도 많은데 슈프림 같은 브랜드가 없다는 점에서요. 그는 누구보다 스케이트보드 오타쿠였기에 그 어떤 기획자들보다 시장을 빨리 파악했던 겁니다. 슈프림에 대한 동경에서 시작된 그의 브랜드 팔라스는 실제로 다양한 마케팅 방식이 슈프림과 유사했습니다. 슈프림처럼 드랍 방식으로 의류를 발매하거나 샤넬과 베르사체를 패러디한 의류로 이슈가 됐죠. 아마도 이것은 노렸다기보단 자연스러웠을 것입니다. 그가 십 대 시절부터 슈프림의 드랍 판매 방식에 전전긍긍했을 거고 상류 문화에 대한 모욕에 가까운 바이럴 마케팅에 흠뻑 빠져 있었을 테니까요. 물론 팔라스, 슈프림 이 둘은 같은 보드 문화를 기반으로 성장했지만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슈프림이 미국의 힙합과 농구 문화에서 영감을 받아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어냈듯이 팔라스는 영국만의 하우스 음악과 축구 문화를 스케이트보드에 접목시켰거든요. 영국의 비 오는 날씨에 맞춰 비에 강한 나일론 원단의 gorpcore가 주력이라는 점도 특징일 겁니다. 탄주는 미국의 슈프림을 동경하지만 팔라스는 반드시 영국스런 브랜드가 되길 원했죠. 동시에 바버, 비비안 웨스트우드, 엄브로 등 영국 브랜드와의 협업도 다양하게 진행했습니다. 이는 대중들의 눈을 미국 스케이트보드 씬이 아닌 영국 스케이트보드 씬으로 돌리게 한 전략이었죠. 영국 스케이트보드 씬의 성장 자체가 팔라스의 지속력을 받쳐주는 뼈대였을 테니까요. 보드 브랜드가 영국이라는 정체성을 덮어 자체의 정체성을 확고히 했다는 점에서 탄주의 동물적인 마케팅 감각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런던에 충실했고 우리가 아닌 다른 모습을 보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팔라스는 바로 그런 브랜드였습니다. 잠깐만요. 또 다른 것도 있어요. 가장 중요한 점, 슈프림보다도 더 어쩌면 교활하고 불손한 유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유머는 그들이 만드는 옷 자체에서도 알파이자 오메가였습니다. 팔라스 브랜드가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했을 때 탄주는 오랜 친구이자 스케이터인 가브리엘 너겟 플럭로드에게 디자인 총괄 자리를 맡겼습니다. 그가 말합니다. 바보 같은 옷을 입는 걸 좋아하는 skater boy 말이죠.
어차피 바보처럼 보이니까 상관없어요. 오히려 더 바보 같아도 괜찮아요. 그렇지 않으면 뭔가 잃어버린 거죠. 퍼셀은 말합니다. 누군가를 미소 짓게 하거나 크게 웃게 만드는 것. 그게 우리가 추구하는 좋은 목표입니다. 탄주는 또 이렇게 말하죠. 제게 그래픽은 의식을 거치지 않아야 해요. 곧바로 잠재의식으로 들어가 공감을 끌어내야 하죠. 그리고 유머는 그걸 해내는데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바로 이 지점입니다. 탄주가 말해주죠. 유머는 잠재의식까지 빠르게 직행해서 호응을 뽑는 단축키입니다. 게다가 그는 여전히 팔라스 온라인 쇼핑몰과 모든 인스타그램 게시물에 제품 설명을 직접 작성하는데, 예컨대 camo bucket hat에는 물속에서 대마초 피워본 적 있음? 그 뒤로 인생이 달라짐 같은 문구를, 블루 셔츠에는 너 옷 입는 거 유니클로 마네킹 같다 같은 문구를 적었습니다. 탄주의 에스엔에스 퍼포먼스는 풍자적이고 유머러스해 옷을 팔기 위해 마케팅을 하는 건지 아니면 마케팅을 위해 옷을 파는 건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자신들의 저급한 언행들을 유산이라 부르며 archiving해 책으로까지 만든 것을 보면요. 탄주는 유머를 쿨한 사람들의 커뮤니티를 만드는 도구로 썼던 것이죠. 같이 웃는 순간 자동으로 같은 편이 되고 더 저급할수록 그걸 웃어넘기는 태도가 더 쿨해 보이는 구조였던 겁니다. 대단한 점은 팔라스만의 독특한 유머가 소비자뿐 아니라 대기업 현직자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다는 것입니다. 젊은이들 모두가 이 유머에 동참하고 싶어 하는데 특히 거대한 규모의 기업일수록 그들의 브랜드를 쉽게 움직일 수가 없었죠. 그들은 팔라스의 은근히 풍자적이고 무심한 창의성을 이용하여 젊은이들의 대중적인 인기를 얻고 싶어 합니다. 바로 이런 점이 여러 대형 브랜드와의 협업을 촉진하고 심지어 그 콧대 높은 메르세데스 벤츠가 협업 미팅에 응하도록 만든 이유입니다. 결국 패션은 엔터테인먼트이고 팔라스만큼 이를 제대로 제공하는 브랜드는 거의 없습니다. 탄주는 솔직히 사업 운영 방법은 잘 몰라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할 뿐인데 아주 잘 되고 있어요. 라고 말합니다. 제이지, 리안나, 노스웨스트도 이 로고가 새겨진 옷을 입었죠. 실제로 지금 스케이트보드 씬을 슈프림과 팔라스가 양분하고 있다 생각할 만큼 규모가 커졌으니까요. 호날두가 나이키가 아닌 팔라스 콜라보 유니폼을 입고 골을 넣을 당시 유벤투스의 최고 수익 책임자인 조르지오 리치는 말합니다. 우리는 스케이트보드계의 아이콘과 협업하여 탄생한 유니폼을 입고 경기에 나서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들의 머릿속 계산에서도 유머는 최고의 합리였으니까요. 그의 유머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그는 압구정에 팔라스 매장을 열었습니다. 혹시 서울 스토어 오픈 티저 영상으로 뭘 올렸는지 아시나요? 그들은 그냥 닭갈비나 굽는 영상을 올렸습니다.